자유를 원한다면 욕망을 다스려라. 스피노자의 7가지 인생 법칙. 세상은 여전히 빠르게 움직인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비교하고 SNS 속 타인의 삶을 부러워하며 왜 나는 저렇게 살지 못할까? 라는 불안을 품고 산다. 이런 시대에 진짜 자유롭게 사는 법을 말한 사람이 있다. 17세기 철학자 바리흐 스피노자. 그는 교회의 권위와 세상의 편견에 맞서 신은 자연 그 자체이며 인간은 자연의 일부라고 선언했다. 당시엔 신성 모독으로 불릴 말이었지만 오늘날엔 인간과 세계를 이해하는 가장 깊은 통찰이 되었다. 스피노자는 인간이 불행한 이유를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기보다 욕망하는 대로 보기 때문이다. 즉, 세상을 왜곡시키는 건 세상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욕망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스피노자는 7가지 원칙을 통해 진짜 행복의 길을 제시했다. 1장 모든 것은 자연의 법칙 안에 있다. 스피노자는 신은 자연이다라고 말했다. 모든 사건과 감정, 기쁨과 고통까지도 자연의 질서 속 일부라는 뜻이다. 우리가 통제하려 애쓰는 많은 일들이 사실은 자연의 흐름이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나를 미워할 때 우리는 억울함과 분노를 느낀다. 하지만 스피노자는 말한다. 그 사람의 행동도 그 사람의 본성에서 비롯된 자연의 결과다. 즉, 이해하지 못할 일에 화를 내기보다 그럴 수 있다는 인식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2장 감정은 이해할 때 사라진다. 스피노자는 감정을 없애려 하지 않았다. 그는 감정을 이해해야 하는 에너지로 보았다. 우리가 불안할 때 왜 불안한지를 명확히 인식하면 그 감정은 통제력을 잃는다. 예로 들면 직장 상사에게 혼난 뒤 하루 종일 우울하다면 나는 상사의 평가를 내 가치와 동일시했기 때문이야 라고 깨닫는 순간 감정의 칼날이 무뎌진다. 이성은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해방시키는 힘이다. 3장 욕망은 나쁘지 않다. 다만 방향을 잡아야 한다. 스피노자는 인간의 본질을 코나투스, 즉 자기 보존의 욕망이라고 했다. 문제는 욕망 그 자체가 아니라 욕망의 방향이 엉뚱할 때 생긴다. 예를 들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욕망은 타인의 시선을 쫓을 때는 괴로움을 낳지만 자기 발전의 원동력으로 쓴다면 강력한 에너지가 된다. 욕망은 억제의 대상이 아니라 조율해야 할 생명력이다. 4장 비교는 불행의 시작이다. 스피노자는 타인의 행복에 흔들리는 인간의 본성을 간파했다.
그는 말했다. 질투는 타인의 행복으로 인한 슬픔이다. SNS를 켜면 남의 성공, 외모, 집, 여행 사진이 넘친다. 그럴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비교한다. 하지만 스피노자는 이런 감정이 자신의 본성을 잊게 만든다고 경고했다. 진정한 자유인은 타인의 삶을 부러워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자연을 따르는 자이기 때문이다. 5장 진정한 자유는 이성의 통제에서 온다. 자유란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다. 오히려 이성으로 자신을 이해하고 다스리는 것이 진짜 자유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결심했지만 야식을 참지 못하는 사람은 자유로운 게 아니라 욕망의 노예다. 반면 식욕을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다면 그는 욕망 위에 선 자유인이다. 스피노자의 자유는 억제가 아니라 자각에서 출발한다. 이성으로 욕망을 이해할 때 비로소 욕망을 다스릴 수 있다. 6장 외부의 힘이 아니라 내 안의 본성을 따라 살아라. 스피노자는 인간의 행복을 자기 본성의 실현에서 찾았다. 즉, 남이 정한 기준이 아니라 자신의 본성에 맞게 사는 것이 행복의 핵심이다. 예를 들어 안정된 직장이 싫은데 억지로 버티며 사는 사람은 이성적으로는 옳아 보여도 존재의 본성에는 어긋난다. 그는 겉으로는 성공했지만 내면은 자유롭지 않다. 스피노자의 말처럼 각자는 자신의 본성에 따라 존재하며 그 본성을 이해할 때에만 완전해진다. 7장 신에게 기도하지 말고 세상을 이해하라. 스피노자의 마지막 가르침은 이해의 종교다. 그는 신에게 기적을 구하기보다 자연의 이치를 깨닫는 것이 인간의 의무라고 말했다. 즉, 누군가 병이 났을 때 단순히 나아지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기보다 건강을 해친 원인을 이해하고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이 진정한 신앙의 행위라는 뜻이다. 그의 신은 하늘 위의 존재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현실 속 이성적 질서다. 스피노자는 평생 고독했다. 그의 사상은 위험하다고 여겨졌고 유대 공동체에서도 추방당했다. 그러나 그는 단 한 번도 원망하지 않았다. 그는 이미 자유로웠기 때문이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세상이 아무리 불안정하고 감정이 요동쳐도 그것을 이해하는 순간 우리는 자유로워진다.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선물이 아니라 이해를 통해 도달하는 인간의 능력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욕망에 끌려 살고 누군가는 욕망을 이해하며 산다. 그리고 그 차이가 인생을 바꾼다. 진짜 자유인은 욕망을 억누르지 않는다. 그는 욕망을 이해하고 그 위에 선다. 그것이 스피노자가 남긴 자유를 향한 철학의 궁극적인 메시지다.